아, 와, 제가 볼 때는 거의 뭐 신인왕 썩코치. 안녕하세요 선수 여러분, 썩코치입니다. 오늘 정말 재미있어 하실 만한 이야기를 한번 하려고 하는데, 제가 케이티 위즈 유니폼을 입고 있죠. 케이티 위즈 신인 강백호 선수를 시즌에 앞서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주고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어, 이 선수 같은 경우 간단하게 제가 설명해드리면 고등학교 때부터 정말 특급 신인, 뭐 괴물, 투타에서 굉장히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본에 오타니가 있다면 한국에 강백호가 있을 만큼 정말 대단한 선수고, 기록도 간단히 제가 보면은 뭐 대통령배 엠브이피, 뭐 정말 엠브이피라면 그 대회에서 정말 그 팀을 우승하는데 가장 큰 이바지라는 선수고, 팔십이 센티미터에 구십오 킬로그램, 스물일곱 경기 타율 사 할 이 푼 일 리, 이 홈런, 그리고 삼십이 타점에 삼십오 득점, 투수는 열한 경기 나와서 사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사공. 어, 고교 야구 리그에서 이 정도의 성적이면은 아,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어, 타율도 그렇고 지금 홈런도 그렇고 타점, 득점 보면은 음, 투타 모두 지금 특 A급의 지금 성적을 보여주기 때문에 굉장히 대단한 선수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타격 폼을 한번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타격. 최근에 그 스프링 캠프 케이티 위즈 스프링 캠프의 그 청백전 영상인데, 아, 기가 찹니다. 기가 찹니다. 지금 보이시죠? 지금 중심 이동이 딱 킥이 된 상태에서 뒤에서 중심이 나가지 않고 잡아놓고 치는, 와, 힘이 그 공까지 전달해주는 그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배트 헤드죠? 배트 헤드가 공이 맞는 그 타점 시점까지 가는 그 시점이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 지금 다리 들었다가 공이 때리고자 하는 가장 좋은 포인트까지 뒷다리로 그걸 잡아놔요. 잡아놨다가 그러고, 예. 어떤 거냐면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일어나세요. 강백호 선수가 레그 킥을 했잖아요. 킥을 들고 나서 이렇게, 이렇게 중심이 앞으로 쏟아지는 게 아니라 레그 킥을 해도 여기는 이게 뒤에 있는 거예요. 이게 이 앞에 있는 팔이 이게 최대한 이게 끝까지 남아 있어야 돼. 이게 이게 이렇게 날아가 있거나 이렇게 벌어져 있으면 이미 여기서는 힘이 다 소진돼요. 근데 강백호 선수가 레그 킥 해도 공이 때리고자 하는 이 포인트까지 이게 계속 살아있는 거예요. 이게 살아있으니까 잡아놓고 탕, 이런 느낌. 강백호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힘이 파워를 겸비하면서 그 파워를 최대한 뿜어낼 수 있는 그 퍼포먼스까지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노련미도 있고, 강백호 선수가 과연 일 구 선수의 투수공을 얼마나 빨리 적응을 하고 대처할 수 있냐, 그 능력을 빨리 키우는 것도 중요하고, 어, 제가 감히 뭐 저는 모든 열 개 구단 팬들과 팀들을 다 좋아합니다. 편파는 아예 없습니다. 근데 제가 감히 말씀드리자면 강백호 선수가 부상을 당하거나 그러지 않는 이상은 제가 볼 때는 거의 뭐 신인왕의 좀 예비 후보 일 위로 저는 지금 생각을 하고요. 올해 특히나 보니까 이번 신인들이 굉장히 좀 특출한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기대가 많이 되는 해이기도 하고, 올해 또 이렇게 신인들을 봤을 때는 우리나라 한국 미래 야구도 굉장히 밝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한 야구 팬으로서 강백호 선수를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지금까지 썩코치의 야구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필히 눌러주세요.